여러분, 정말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역사의 가장 중요한 변곡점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바로 엑스알피가 전 세계 모든 자산을 통틀어 시가총액 순위 구십구 위를 달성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건 단순히 암호화폐 시장 내에서의 순위 싸움이 아닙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원자재, 금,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자산과 어깨를 나란히 했을 때 엑스알피가 당당히 백 위권 안에 진입했다는 뜻이죠. 믿겨지시나요? 엑스알피의 시가총액은 이미 천팔백십억 달러, 한화로 이백오십조 원을 가뿐히 넘어섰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규모냐면 인도의 거대 은행인 에이치디에프씨 뱅크를 추월한 수치고요. 월스트리트를 주름잡는 미국의 공룡금융그룹 시티그룹과 맞먹는 수준까지 올라온 겁니다. 우리가 알던 그 엑스알피가 이제는 글로벌 최상위 자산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게 끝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번 상승 사이클이 마무리될 즈음에는 엑스알피가 칠십 위에서 팔십 위권까지도 충분히 진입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대체 무엇이 엑스알피를 이토록 강력하게 밀어올리고 있는 걸까요? 여기에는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두 가지 흐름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토큰화 시대의 개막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현실 세계의 모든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 올리는 거대한 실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아파트, 매일 주가가 오르내리는 주식, 안전자산으로 불리는 채권, 심지어 박물관에 있는 고가의 예술품까지 모든 것들이 디지털 토큰으로 변환되고 있다는 거죠. 이 거대한 자산의 이동, 즉 토큰화의 중심에 바로 엑스알피와 같은 유틸리티 코인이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자산을 디지털화해서 거래할 때 그 가치를 빠르고 저렴하고 안정적으로 옮겨줄 매개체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 흐름은 속도에 대한 전 세계적인 갈망입니다. 지금 각국 정부와 중앙은행들은 씨비디씨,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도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현금 없는 사회, 국경 없는 금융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국가 간의 송금, 기업 간의 결제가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르고 저렴해져야만 합니다. 며칠씩 걸리고 비싼 수수료를 내야 하는 지금의 시스템으로는 다가오는 미래를 감당할 수 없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엑스알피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국경을 넘나드는 즉각적인 가치 전송. 이것이 바로 리플과 엑스알피가 탄생한 이유이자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서 마침내 엑스알피의 잠재력을 폭발시킬 결정적인 촉매제가 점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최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프랭클린 템플턴이 신청한 엑스알피 이티에프의 승인 결정을 십일월 십사일로 연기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또 연기냐며 실망하셨을 수도 있지만 이건 단순한 지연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히려 전문가들은 이것이 최종 승인을 위한 마지막 검토 과정에 들어갔다는 강력한 신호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거절할 이유가 있었다면 진작에 거절했겠죠. 연기를 한다는 건 승인을 해주기 위해 법률적 기술적 문제를 최종 조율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기대감이 단순한 희망 회로가 아니라는 증거는 이미 시장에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구월 십이일 렉스 오스프리라는 자산운용사에서 역사상 최초의 XRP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했습니다. 물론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같은 거대 공룡 운용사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작은 날갯짓이 불러올 태풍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들의 출시는 앞으로 다가올 거대 기관들의 시장 참여를 알리는 상징적인 신호탄과도 같은 거죠. 작은 회사가 시작의 문을 열었으니 이제 대형 플레이어들이 그 길을 따라 들어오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시스템이 공식적으로 응답했습니다. 미국의 모든 증권 거래의 청산과 결제를 담당하는 핵심 기관 디티씨씨의 리스트에 피델리티의 솔라나 이티에프와 함께 카나리의 XRP 이티에프가 정식으로 등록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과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사례를 돌이켜보면 그 답을 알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역시 디티씨씨에 등록되고 나서 정확히 세 개월 뒤부터 실제 거래가 시작됐었죠. 이 전례를 그대로 따른다면 우리는 어쩌면 올해 십이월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실제 XRP 이티에프 거래가 시작되는 것을 목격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만약 XRP 이티에프가 정말로 승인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는 이미 비트코인이라는 훌륭한 교보재를 통해 그 미래를 엿본 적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후 시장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진입했죠. 기관 투자자들이 물밀듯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가격은 안정성을 찾았으며 투자의 대중화가 이루어졌습니다. XRP 아이티에프 역시 비트코인이 걸어왔던 그 성공의 방정식을 그대로, 아니 어쩌면 그 이상으로 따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장 먼저 나타날 변화는 바로 가격의 안정성입니다. 이티에프가 출시되면 기관 투자자들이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엑스알피를 매수하게 됩니다. 그들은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포트폴리오에 편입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이렇게 되면 과거처럼 하루에 수십 퍼센트씩 급등락을 반복하던 극단적인 변동성은 크게 줄어들게 될 겁니다. 즉, 엑스알피가 위험천만한 투기 자산이라는 오명을 벗고 누구나 믿고 투자할 수 있는 안정적인 투자 자산으로 완벽하게 탈바꿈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상상할 수 없는 규모의 자금 유입으로 이어질 겁니다. 연기금, 보험사, 뮤추얼 펀드 같은 곳들은 규제 때문에 그동안 암호화폐에 직접 투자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티에프는 다릅니다. 이티에프는 이들이 합법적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를 열어주는 셈이죠. 이들이 운용하는 자금의 규모는 수십조, 수백조 달러에 이릅니다. 그 자금의 단일 퍼센트만 XRP 이티에프로 유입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시장에 얼마나 거대한 매수 압력으로 작용하게 될까요? 기관 투자자들뿐만이 아닙니다. 일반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혁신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더 이상 복잡한 암호화폐 거래소를 이용하거나 개인 지갑을 만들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주식거래 앱, 증권사 엠티에스에서 삼성전자 주식을 사듯이 쉽고 간편하게 엑스알피를 사고팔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런 접근성의 혁신은 그동안 암호화폐 투자를 망설여왔던 수많은 대중들을 시장으로 끌어들이는 폭발적인 기폭제가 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엑스알피의 총 공급량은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이티에프라는 새로운 거대 수요처는 이제 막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경제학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죠. 공급은 제한되어 있는데 사려는 사람은 폭발적으로 늘어난다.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더 이상 예측의 영역이 아니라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른 필연적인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일각에서는 XRP 이티에프가 이더리움 이티에프보다 시장에 더 큰 파급력을 가져올 수 있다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이더리움은 물론 훌륭한 플랫폼이지만 일반 투자자들이나 기관들이 그 기술적 가치를 완벽하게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엑스알피는 다릅니다. 국경 간 송금을 빠르고 저렴하게 해결한다는 아주 명확하고 강력한 사용처를 가지고 있죠. 또한 오랜 기간 발목을 잡아왔던 에스이씨와의 소송 리스크가 사실상 해소되면서 보수적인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다음으로 가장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투자처로 엑스알피를 인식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죠. 바로 올해 시월과 십일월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프랭클린 템플턴의 이티에프 최종 결정이 이 시기에 예정되어 있고요. 시장이 간절히 기다리는 연준의 금리 인하 결정 또한 이 무렵에 나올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매년 리플의 가장 큰 행사인 리플 스웰 컨퍼런스까지 개최됩니다. 만약 이 모든 호재들이 단 하나의 시점에서 폭발적으로 터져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XRP 아이티에프 승인 소식과 함께 리플의 새로운 파트너십 발표, 그리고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금리 인하까지 겹쳐진다면 우리는 정말 아무도 경험해보지 못한 폭발적인 상승을 목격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렇게 긍정적인 신호들이 넘쳐난다고 해서 가진 돈을 전부 끌어모아 올인하는 투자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은 사실이지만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과 규제 환경의 변화라는 리스크는 항상 존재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런 기대감을 바탕으로 하되 철저하게 단계적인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관리해야만 합니다. 엑스알피는 단기적인 급등을 노리는 자산이 아닙니다. 다가올 디지털 자산 시대의 성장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하고 그 과실을 함께 나누는 자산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티에프가 승인된 이후에도 한 번에 수직 상승하기보다는 계단식으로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림을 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이 모든 변화는 단순히 엑스알피라는 하나의 자산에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마침내 제도권 금융으로 편입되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음지의 투기 자산이 아닌 월스트리트의 기관들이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투자하는 대안투자 자산으로 그 위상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역사적인 순간인 거죠. 그리고 그 거대한 전환의 가장 선두에 바로 엑스알피가 서 있는 겁니다. 모든 퍼즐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XRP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단순한 하나의 호재가 아니라 디지털 금융시대의 새로운 막을 여는 신호탄입니다.
이 역사적인 기회의 문턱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다가오는 시월과 십일월 시장의 모든 결정들을 예의주시하며 현명한 판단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에 올라탈 것인지 아니면 그저 지켜만 볼 것인지 이제는 우리 스스로 결정해야 하는데요. 이 영상을 접하신 지금 여러분께서는 어느 정도의 투자 계획을 세우셨을 겁니다. 그렇지만 성공적인 투자란 그저 차트 몇 번, 뉴스 몇 줄 훑어보는 것만으로 냉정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점을 깨닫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리하여 저는 이러한 고충을 겪는 분들을 위하여 영상보다 신속하게 핵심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무료 소통방을 개설하여 운영 중입니다. 투자 활동의 필수적인 내용들을 지체 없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제가 직접 분석하는 차트의 기술적 관점 또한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가장 결정적인 혜택은 바로 XRP 외에도 상당한 수익 창출이 기대되는 주요 종목들까지 함께 알려드린다는 점입니다. 제가 늘 엑스알피의 비중을 강조하기는 하나 단일 종목의 모든 것을 거는 식의 투자는 피하셔야 합니다. 장래성은 뛰어나지만 아직 시장에서 그 가치를 온전히 인정받지 못한 종목들에도 자산을 배분하셔야 다른 이들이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이익을 볼 때 우리는 두 배, 세 배, 나아가 열 배 이상의 결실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여 절차는 매우 단순합니다. 현재 시청 중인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 하단 설명란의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기입하는 양식이 나타날 것입니다. 해당 양식을 빠짐없이 기입하여 보내주시면 확인 즉시 참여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없이 전액 무료로 진행되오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연락처를 정확히 기재하지 않으실 경우 안내가 어려울 수 있으니 제출 전 반드시 재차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금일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